안녕하세요. 춘천에서 경매 매수 대행을 진행해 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근린시설상가 지분 경매입니다. 감정가 팔천칠백팔십구만 원, 이번 입찰가 칠십 퍼센트인 육천백오십이만 사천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이번 물건은 근린시설로 상가 건물입니다. 지분 물건으로 사분의 일 지분에 대한 경매 사건인 거 참고하시고요. 최근에 이 근처에 있는 효자동 주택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가까운 곳 대로변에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이곳은 오래된 구도심권으로 도로가 좁고 주차도 불편하고 해서 인기 있는 상가 위치는 아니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 보니 이쪽은 특수한 목적이 있는 분들이 올 수 있는 상가들이 몰려 있습니다. 특히 철물점이나 페인트, 전기, 보일러 등 건축과 관련된 상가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지분 물건은 낙찰을 받아도 일부만 소유권이 있는 것이기에 낙찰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고 공유 지분권자와의 협의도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기에 보통 유찰이 많이 되기 쉽습니다. 이번 회차 칠십 퍼센트인데 아무래도 좀 더 유찰이 될 듯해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지분 경매의 단점으로 최고가 매수인이 돼도 공유자가 우선 매수할 수 있는 공유자 우선 매수권이 있기 때문에 낙찰된 금액 그대로 공유자에게 뺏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여러 단점이 있기 때문에 투자를 잘하시는 고수분은 지분 경매만 선호하는 분도 있듯이 수익 면에서는 잘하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죠. 이번 물건에 관심 있는 분은 현장 사진과 설명을 잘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의 있으신 분은 전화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좀 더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이 타경 오삼일이팔 근린시설이고요. 소재지는 강원도 춘천시 효자동에 있는 근린시설입니다. 감정가 팔천칠백만 원, 이번 최저가 입찰 칠십 퍼센트인 육천백오십이만 사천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 열 시고요. 토지 면적은 십사 평 정도 되고 건물 면적도 삼십육 평 정도 되는 사분의 일 지분만 진행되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임차인과 여러 전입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임차 권리를 보게 되면 인수되는 권리가 많이 있습니다. 상가, 점포, 임차인들인데 환산보증금 잘 계산해 보시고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 본 물건은 춘천시 중심부 쪽에 있는 곳이고요. 그렇다 보니 예전 구도심권이고 이쪽 주변은 단독주택이 많이 있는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도로도 좁기 때문에 차량 이동도 편하지가 않고 주차도 불편한 점이 있기 때문에 상가가 이쪽 지역 길가 쪽으로 많이 있긴 하지만 인기 있는 지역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쪽 지역의 상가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 건축과 관련된 철물, 인테리어, 전기 그런 쪽의 상가들이 많이 있는 곳이고, 지금 본 물건 바로 옆쪽으로도 보시게 되면 주유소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주유소가 있고 그 옆에 있는 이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왕복 이 차선의 도로인데 좀 도로가 좁고 그래서 항상 차량이 좀 많이 불편한 곳이고 이쪽 주변들은 주차할 데가 마땅치가 않은 곳입니다. 이런 식으로 공구들, 상가들도 많이 있고요. 목재 상가도 있고 그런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경매 정보지를 잘 판단해 보시고 입찰에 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